진짜 이렇게 방독면을 저희가 쓰는 이유도 이 냄새가 너무 역해가지고 못 참거든요.
월 매출이 한 달에 2,500만 원 정도까지 나왔었어요. 제가 순수익으로 1,500만 원 정도 가져갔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뭐 개똥, 정말 똥 밟고 청소하는 적도 뭐 한두 번은 아닙니다.
네, 엘리베이터 없으면은 뭐 그러면 이제 그냥 들고서 날라야 돼요. 현장에서 추가금은 따로 안 받고 있어요. 자동차 제외하고 그냥 용품만 생각했을 때 한 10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싼 데라는 업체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업체들은 당일날 추가금을 부를 확률이 큽니다.
아, 이 정도면 양호한 거예요?
네, 굉장히 양호한 집입니다.
네, 아까 사진 찍으시는데 그 사진은 왜 찍으시는 거예요?
일단은 저희가 청소 마무리되면은 고객님한테 전후 사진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머리 조심해.
이 냉장고 안에도 그럼 깨끗하게 나중에 다 청소를 하시는 건가요?
예, 저희 이제 쓰레기 다 빼고 냉장고 내부까지 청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일일이 다 확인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이제 고객님이 다 버려달라고는 하셨는데 혹시나 이제 놓친 부분들이 있으실까봐 뭐 귀중품이나 그런 것도 찾아보고 있어요. 혹시 전해드릴 게 있나.
아, 그냥 다 버리는 게 아니네요.
어느 정도는 저희가 확인해가면서 버려야 됩니다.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사다리차를 지금 이용을 못 하잖아요.
예. 네네네.
이런 경우에는 다 어떻게 내리는 거예요?
이제 엘리베이터 있으면 엘리베이터로 내리고요. 뭐 엘리베이터 없으면은 만약에 사다리차가 진입이 안 되다던가 뭐 그러면은 이제 그냥 들고서 날라야 돼요.
네. 아, 이 많은 짐을 결국 다 손으로 내릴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비용을 따로 더 받으시나요?
아닙니다. 처음에 애초에 제가 넣었던 견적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추가금은 따로 안 받고 있어요.
사장님, 이 많은 짐이 다 원룸 아까 거기가 몇 평 정도였죠?
한 8평 정도 돼요.
8평에서 이렇게 많은 짐이 나온 거예요.
예, 예.
아, 이거요.
그건 아니야, 그건.
진짜 이렇게 방독면을 저희가 쓰는 이유도 이 냄새가 너무 역해가지고 못 참거든요. 근데 오늘 이 집은 냄새 1도 없는 거예요. 진짜 이 집 정도면 그냥 이거 먼지 때문에 쓴 거지, 응.
그렇죠.
이렇게 역하거나 뭐 그런 상태는 전혀 아닌 것 같아요. 막 음식물 쓰레기, 뭐 개똥, 정말 똥 밟고 청소하는 적도 뭐 한두 번은 아닙니다. 그래도 바닥이 조금 깨끗한 거예요. <laughs>
이 일은 적성에 좀 맞으세요?
아주 잘 맞아요.
와.
<laughs> 이제 전후가 확실하게 비교되니까 청소 끝내고 나면 제가 왜 그러는지 아마 이해하실 거예요. <laughs>
특수 청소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일단 대표적인 게 고독사 청소, 그리고 유품 정리, 쓰레기집 청소 같은 범위가 엄청 커요. 특수 청소도 뭐 예를 들어서 샤워부스 유리가 깨져서 청소해달라고 하면 그것도 특수 청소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일반적인 청소가 아니다 보니까 일반인분들이 하기 어려운 청소가 특수 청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사업을 하신 지는 지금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대략 3년 정도 됐어요.
이 사업을 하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네. 배달대행 일을 했었고요. 그때가 한창 코로나 심할 때 제가 했었는데, 뭐 언젠간 코로나가 끝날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코로나가 분명히 끝나면은 이제 외식도 많이 하다 보니까 분명히 이제 수요가 좀 줄어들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른 일을 찾아보다가 청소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청소업 같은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특수 청소라는 것을 접하게 되신 거예요?
저도 처음에 특수 청소가 있다라는 거를 잘 몰랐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청소 시작할 때는 뭐 이사 청소, 입주 청소, 준공 청소 이 정도만 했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조금 한계가 있더라고요. 수입 면에서도 그렇고, 뭐 일하는 거에 비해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금액을 받지를 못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청소 안에서도 이제 어떤 게 있을까 생각하다가 특수 청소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처음에 특수 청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네. 이 사업을 시작하실 때 창업 비용은 얼마 정도로 시작하셨어요?
자동차 제외하고 그냥 용품만 생각했을 때 한 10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많이 버셨을 때는 월 매출이 얼마 정도 되시나요?
월 매출이 한 달에 2,500만 원 정도까지 나왔었어요.
마진은 몇 프로 정도 되시는 거예요?
이제 이것도 이제 어떤 청소를 하냐에 따라 다르지만은 2,500만 원 정도 매출 나왔을 때는 제가 순수익으로 1,500만 원 정도 가져갔습니다.
이 사업도 성수기하고 비수기가 있을까요?
겨울, 가을보다는 봄, 여름이 조금 더 성수기고요. 아무래도 이제 음식물이 부패하다 보면은 냄새도 나고 벌레도 생기다 보니까 그때 손님들이 많이 의뢰를 주세요.
특수청소 같은 경우에는 견적이 어떻게 돼요?
일단은 처음에는 고객님한테 대략적인 사진을 받아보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가견적을 드리게 돼요. 가견적을 고객님이 뭐 이 정도면 괜찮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방문해서 견적을 보고 있습니다.
혹시 피해야 될 업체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정말 여러 업체를 알아보시겠지만은 다른 업체보다 너무 싼 데라는 업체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요?
싼 만큼 뭐 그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리고 이제 그런 업체들은 당일날 추가금을 부를 확률이 큽니다.
이제 싸게 고정된 금액인 줄 알았더니 현장에 가서 또 추가금을 붙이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 거네요.
몇몇 군데 뭐 네 군데 다섯 군데 업체를 비교를 해보시고 견적을 너무 저렴한 곳은 피하시는 게 나중에 피해라고 하면은 피해지만은 그걸 좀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을 시작할 거고, 안에 보시면 이런 벌레 새끼들 이런 거 다 닦아놓을 거고, 안쪽에 서랍 이게 탈거차이죠. 빼서 전부 탈거를 해서 닦을 예정이에요.
아, 쓰레기 청소만 하는 게 아니고 사실 이런 거 세척까지 다 마무리를 해놓은 거네요.
네. 예. 의뢰인, 예. 이분이 이삿짐은 뺐지만 또 이제 너무 더러운 모습을 보이면 뭐 새를 나가거나 이렇게 또 주인분의 컴플레인이 들어올 수 있어서 이렇게 조금 청소를 좀 깔끔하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꼼꼼 청소를 좀 들어가야 돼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이거는 지금 일반적인 약품을 퐁퐁 같은 건가요?
아니, 퐁퐁으로는 이런 묵은 때, 기름때를 지워질 수 없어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청소업체들은 다 아실 건데, 실명을 말씀드릴 수 없고 어지간한 부분 대부분 이 약품을 쓸 거예요.
네.
거의 안 쓴다고 봐야죠. 여기 눌어붙은 때 이런 것도 일일이 다 긁어서 제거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약품을 먼저 발라놓는 거는 기름때에 녹아내리라고.
네, 아.
먼저 발라놓고 또 이런 밑작업하고 그다음에 또 닦아내면 그 사이에 때가 많이 녹아내리거든요. 네.
아.
여기도 이 정도.
굉장히 깨끗해지네요.
인덕션은 또 물이 들어가면 바로 고장이 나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확인해가면서 좀 작업을 해야 돼요.
사장님, 이 일을 하면서 어떨 때 좀 보람을 느끼시나요?
일단 뭐 여기가 이제 특수 청소 현장이다 보니까 일반 집처럼 좀 깔끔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금 쓰레기 많거나 그러면은 before after가 확실하다 보니까 청소 끝나고서 가장 보람을 느끼고, 고객님들 입장에서도 도저히 손댈 수 없는 집을 저희가 이제 대신 해드려 가지고 많이 좋아하시면 이제 거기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사장님, 혹시 앞으로의 계획이나 꿈이 있으실까요?
일단 계획은 지금처럼 계속 이제 사업 유지하는 거고요. 앞으로도 저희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한테 지금처럼 깨끗한 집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청소를 도와주는 게 계획이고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일단은 뭐 이쪽 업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셔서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오늘 보셨던 집처럼 똑같은 상황에 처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좀 뭐 집 치우고 청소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하시면은 저희를 찾아주시면은 깨끗하게 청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클리어 클린 화이팅! 직업의 세계 화이팅!